예, 멘토링, 코칭이라는 이름으로 젊은 기업인들을 만나고 있습니다. 뭐 갖고 있는 경험 혹시라도 그들에게 도움이 되면 참 좋겠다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죠. 새천년카의 김선호 대표는 제가 오랫동안 지금 지켜보고 있는 청년 사업가입니다. 오래간만에 대전에 들려서 김 대표랑 이런저런 얘기를 나누고 또 젊은 그 CEO로서 상당히 여러 가지로 이제 고민되는 부분들이 많이 있겠죠. 그에 관한 대답을 나누고 이거를 여러분들과 공유합니다.
여러분, 새천년카 김선호 대표 잘 아시죠? 저하고는 제가 앰버서더 호텔 사장일 때 행복한 경영 거기에 제 스피커로 나갔었고, 그때 그 학생으로서 저하고 인연을 맺어서 그 후에 제가 쭉 이제 지켜보면서 참 가까이 그렇게 지내는 그 친구인데,
너무 그동안 뵙고 싶었고 또 이렇게 한 1년에 한 번씩 이제 회장님께서 직접 와주셔가지고 이렇게 저희한테 좋은 말씀도 해주시고 고민도 들어주시고 사업 방향도 좀 잡아주셔가지고
하여튼 뭐 저의 제 차에 대한 우리 주치의니까 <laughs> 김 대표 지금 여러 가지 지금 일을 하고 있어요. 정비의 어떤 새로운 어떤 패러다임을 만들기 위해 가지고 노력을 하고 있고, 거기다가 요즘 이제 플랫폼 또는 뭐 기타 유튜브 막 이런 어떤 활동들을 하고 있는데,
되게 젊은 나이에 회장님 되셨었잖아요. 그 당시에도 30대 때, 그죠?
35살 때.
네, 그때도 MZ라는 말은 그때 없긴 했지만 그때의 업무 방식과 지금의 젊은 세대 업무 방식 이제 얼마 전까지만 해도 또 회장님 그 퓨넷이라는 교육회사에서 있으셨고 앰배서더 코리아 회장님으로도 계셨었으니까 어떠셨는지 지금과 비교했을 때.
요즘 젊은이들은 물론 뭐 9 to 뭐 6, 그 다음에 또 주 4.5일이다, 5일이다, 4일이다 이렇게 근무를 하고 있지만은 기본적으로는 난 그 근무하는 그 저는 다 똑같다고 생각해요. 열정이 있는 사람은 근무 시간이 5시부터 뭐 7시까지라고 24시간을 갖다가 일을 할 수가 있고, 열정이 없고 그 일을 좋아하지 않는 사람은 뭐 그렇게 근무 환경이 그렇게 한다고 해도 제대로 안 되는 거고, 그러니까 가장 기본은 뭐냐, 그 사람의 마음가짐인 것 같아요.
그쵸. 그 마음가짐 말씀하셨는데 그러면 저도 사실 동기부여가 돼야 어떤 업이나 일을 할 때 재미가 있고 이렇잖아요.
당연하죠.
근데 젊은 친구들한테는 그런 어떤 동기부여? 그러니까 사실 요즘은 스타트업들의 문화가 내가 보스형이거나 리더로서 아니면 내가 사장이다 이런 개념보다는 한 섹터를 맡아서 팀원으로서 역할인 것처럼 각자 역할을 나눠서 하거든요. 그럼에도 그 안에서 리더로서 팀원들에게 어떻게 해야 좀 동기부여와 이 목표를 같이 우리 이거 해서 잘 하자라고 할 수 있는지.
내가 이제 그동안 살아보니까 내가 직장생활 48년 했잖아.
네.
그 다음에 사장을 35년 했단 말이야. 그 여러 사람을 제가 이제 같이 일도 하고 내가 또 부하 직원으로서 상사를 모셔보기도 하고, 그런데 가장 중요한 그 동기부여 요소는 뭐냐?
네네.
그 일을 좋아하게 하는 거예요. 그거 이상의 동기부여가 없어.
음,
그 일이 좋으면은 자관 누가 뭐라고 하기 전에 열심히 해.
음, 네.
근데 그 일이 싫은데 아이고 내가 뭐 구멍이 포도청이라서 봉급받기 위해서 일한다고 생각하는 순간 동기부여 안 되죠.
음,
그 능률이 오를 수가 없어.
음,
따라서 요건은, 경영자의 요건은 어떻게 하면 직원이 이 일을 미치도록 좋아하게 만드느냐, 여기에 있다고 지금 봐요.
음. 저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이게 우리 예전에나 아직까지도 우리나라에서는 자꾸 일의 개념을 일과 시간의 개념으로 같이 묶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그렇게 사람을 평가하는 게 저는 그러니까 그렇게 하다 보니까 연봉이나 이런 것도 1년에 한 번씩 올려줘야 된다. 이런 개념 아니면 뭐 기본급 주고 인센티브로 가야 된다. 이런 개념인데 이렇게 하지 않고 한국적인 그런 어떤 인사제도는 어떤 정규직을 유지해주면서 연봉을 좀 올려주는 거를 좀 flexible하게 성과에 따라서 해줄 수 있는 제도가 돼야 되지 않을까. 그냥 그거를 이거에는 동의하는데 시간을 늘리는 건 동의하지 않는다. 이런 개념이 아니라 시간을 가지고, 일한 시간을 가지고 인재를 평가하는 게 아니라, 평가하는 게 아니라 인사의 어떤 그 사람의 개인 능력과 어떤 성과로 인해서 즉각 즉각 평가할 수 있는 시스템이 이제는 도입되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하거든요.
사실은 그 퍼포먼스와 그 사람의 연봉을 갖다가 직접적으로 연계시키는 기술적인 방법이 이게 참 어려워요.
그쵸. 예, 맞아요.
쉽지가 않아. 그러니까 이제 여러 심층 인터뷰도 하고 뭐 또 본인의 의사를 또 적어내라고 하기도 하고 여러 다층 면접을 통해 가지고 그 사람의 니즈를 보고 그 사람의 업적을 갖다 평가를 하는데 이게 정량적인 업적 같으면 그냥 평가되잖아.
음, 네네네.
이게 정성적인 분야는 과연 이 사람의 퍼포먼스가 어땠나?
아, 어렵겠네요.
이게 사실 어렵다고, 그거 계측하기가.
음,
그래서 이제 요즘 뭐 여러 가지 이제 방법론이 이제 대두되기도 하지만 스스로가 내가 얼마짜리 얼마를 받았으면 좋겠다. 우리 휴넷은 그렇게 해요.
네네네.
얼마를 받았으면 좋겠냐.
아, 연봉을, 얼마 받고 싶냐.
얼마를 받았으면 좋겠냐. <laughs> 이제 얼마 받고 싶다 그러잖아. 그럼 회사는 이 사람한테 그걸 줄 수 있나 이거를 지금 따지는 거예요.
네네네.
그러니까 복잡하게 여러 가지 할 것도 없어.
음,
얼마 받고 싶으냐.
음, 네네네.
이런 조건 하에서. 그래서 그것이 맞아 들어가면은 뭐 좋은 거고, 맞지 않으면 서로 타협하고 협상하는 거고 이제 그런 거지.
음, 어, 음.
그래서 그런 부분은 이제 우리도 이제 그 서구화돼서 적어도 요즘 MZ 세대들은 그런 부분에 있어서 떳떳하죠.
좋은 말씀 감사하고, 저도 그런 기업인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선생님.
지금 뭐 어렵지만 열심히 잘합시다.
네, 감사합니다.
짧은 만남이지만 이것이 전부다는 아니겠죠. 산막스쿨의 또 하나의 기능 중에 하나가 CEO 코칭이 있습니다. 여러분 많이 활용해 주시기 바랍니다. 권대욱TV였습니다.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